고개를 아래로.
턱 아래로 당겨보세요.
응. 그걸 들고 봐요.
거울 한번 들어보세요.
여기 보면은 이게 뼈가 튀어나온 거예요.
응.
이거 뼈가 아닌 여기도 보면은 여기도 뼈가 튀어나와 있는데 이거 잇몸을 다 까내고 뼈를 완전히 제거를 해야 되는데
응. 그럼 임플란트 하고 나서 대학병원을 가면 되나요?
내가 볼 때 제거 안 하는 게 좋아요. 제거해봤자 득보다 실이 더 많아요. 골융기, 골융기라고 그래가지고 암은 아닌데 뼈가 갑자기 많이 자라가지고 이렇게 주걱턱이 커지는 사람들 있잖아요. 말단 비대증. 그게 이제 골융기가 많이 커지는 경우, 그런 경우는 이제 대학병원 가서 좀 크게 수술을 해야죠. 근데 그게 그렇게 악성 종양이거나 그런 건 아닌데 많이 불편하면은 뼈를 갖다 깎아내야 돼요.
음. 아, 네.
근데 일이 좀 커져요. 잇몸 열고 뼈 다듬고 다시 꿰매고 그렇게 해야죠. 음, 음, 그럴 수도 있지.
엄청난 수준이에요.
있으시고 오 분 괜찮으세요.
나이가 삼십 대 중반인데 뿌리만 남아가지고 빼고 임플란트를 심은 케이스예요. 그 뼈의 상태라든지 뿌리가 얼마나 크고 넓었느냐에 따라서 한 달 만에 심는 경우도 있고 한 삼 개월 아니면 육 개월 기다리는 경우도 있어요. 뿌리가 하나짜리 같은 경우에는 보통 한두 달이면 심을 수 있고, 그 다음에 이제 큰 어금니, 대구치 같은 경우 뿌리가 세 개, 네 개면 한 삼 개월 정도 기다려야 될 경우가 있고, 아예 뼈가 많이 녹았을 경우에는 뼈 이식하면 한 육 개월 정도 기다리는 경우도 있어요. 오른쪽 아래를 수술을 했고 이렇게 돼 있습니다.
음.
이렇게 비어있죠? 지금 여기가 비어있는데 여기다 이렇게 수술을 했어요.
네.
수술이 잘 됐어요.